세상의 모든 단어로 이슈를 전합니다. 육십 초 해시태그 뉴스입니다. 요즘 이공삼공 소비 트렌드의 키워드는 바로 이것이라고 하는데요.
너는 내 취향 저격,
취향 저격. 노래 속 가사처럼 최근 이공삼공의 취향을 완벽히 저격한 키덜트 마케팅 열풍이 뜨겁습니다. 그 치열한 현장 해시태그로 담아봤습니다. 첫 번째 해시태그 피규어 대란. 지난 오일 한 패스트푸드 매장 앞에 길게 늘어선 행렬. 얼핏 보기엔 햄버거를 사러 온 사람들의 모습 같은데요. 사실 이 줄의 정체는 한정판 캐릭터 피규어를 구매하기 위한 키덜트들의 행렬이었습니다. 이처럼 브랜드와 협업해 캐릭터 상품을 내건 키덜트 마케팅에 열광하는 청년들이 늘고 있는데요.
엠모 그 햄버거집에서 하는 한정판을 사기 위해서 상당히 노력을 기울인 거고요. 이 열 개를 한정판을 구하기 위해서 상당히 고생을 했습니다.
최근 유통업계 등의 키덜트족이 주요 소비층으로 떠오르면서 과거 사은품 개념 정도로 여겨졌던 캐릭터 장난감이 이젠 마케팅 주인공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귀여운 캐릭터 모양의 소주부터 화장품, 교통카드까지 다양한 키덜트 마케팅이 인기를 끌고 있는 가운데 최근 눈에 띄는 이색 키덜트 마케팅 현장이 있습니다. 바로 두 번째 해시태그 편의점. 서울 강남구에 위치한 한 편의점. 과자, 음료 등이 진열되어 있어야 할 곳에 눈에 띄는 상품이 있습니다. 바로 캐릭터 피규어인데요. 한 편의점에선 키덜트족을 겨냥해 인기 영화 캐릭터의 한정판 피규어 세트를 출시했습니다. 상자 속에 어떤 캐릭터 피규어가 들어있는지 모르는 이른바 랜덤 박스 콘셉트로 키덜트 소비자들의 호기심을 충족시키고 또 다른 제품을 구입하면 추가 할인까지 적용하는 등 적극적인 마케팅을 벌이고 있는데요.
이걸 찾으러 들으시는 손님도 많으시니까요. 매장에 많이 갖고 있는 그 매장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있는 매장을 찾아오시는 분도 있고요.
캐릭터 피규어 출시 이후 해당 매장의 매출이 훌쩍 오른 만큼 소비자들의 반응이 무척 좋다고 합니다.
편의점 상품이랑 같이 물건을 판매를 하면서 저희도 매출을 같이 일으키고 다른 편의점하고 좀 차별화 포인트를 두고 하는 행사죠.
이렇듯 키덜트를 겨냥한 마케팅이 활성화되는 가운데 올 한 해 키덜트 시장의 규모가 오천억 원에서 칠천억 원 정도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대해 한슬기 엔에이치투자증권 연구원은 키덜트 시장이 급성장하자 기업들도 새로 생긴 블루오션 시장을 선점하기 위한 발빠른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중이라고 분석하며 키덜트 시장이 산업 간 경계를 허물며 영역을 빠르게 넓히고 있어 향후 시장의 규모가 일조 원까지 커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동심으로 돌아가고픈 어른아이의 취향을 완벽히 저격한 키덜트 마케팅. 이제 키덜트는 일시적인 사회 현상이 아니라 하나의 산업으로 성장 중임을 주목해봐야겠습니다. 이상 뉴스 크리에이터 김다영이었습니다.